안녕하세요. 혹시 소리 들리세요? 한랑TV님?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laughs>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 이거 1등 최고. 반가, 반가. 자, 이제 채팅은 아직 안 들어오신 분들 계시는데, 야, 시간이 됐으니까 시작할게요. 이거는 술, 소주 마시니까 쭈꾸미 해장라면, 그 다음에 오늘은 연어를 준비한다고 했는데 준비 못하고 보쌈, 그 다음에 이거는 피꼬막 과일 이렇게 먹을게요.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덕이네이모 라이브 방송 오신 걸 환영합니다. 다들 고맙습니다. 짠! 어메, 술을 안 갖고 와버렸어. <laughs> 술을 안 가지고 와버렸어. 여보! 이것도 막 식어보면 안 된 게. 감사합니다. 한 잔 또 때려버려야 돼. 또 때려버리고 시작합시다. 자, 짠! 같이 하게요. 짠!
잘 모르겠어요.
기가 막혀버려. 아, 국물이 끝내줘버려. 소주에는 국물이 있어야 돼. 그죠? 시연이 안녕하세요. 짠! 짠! 쭈꾸미 좋아하니까 또 쭈꾸미를 또 쭈꾸미
빅투비 사랑해, 고마워, 힘내, 소중한 사람을 향한 마음을 말로 표현해보세요.
새꼬막, 피꼬막인가 새꼬막. 이거 피찌기 난 거요. 이걸 제가 엄청 좋아하거든요. 기가 막혀버려. 와사비 찍어갖고. 임란이 안녕하세요. 내 동생 왔구나.
아이고, 엄청 맛있는 안주네요. 예, 한식 전문이에요. 한식만 해요. 자, 이제 라면을 불 끄니까, 부르니까 라면 먼저 먹을게요. 어머, 이민아님. 쭈꾸미 해장라면. 또 이거에다가 또 김치 또 먹어보면 기가 막히죠? 아, 진짜 맛있다. 쭈꾸미 넣어본 게. 맛있는 쭈꾸미! 아, 기가 막혀보네, 진짜. 쭈꾸미 해장라면 드셔봐. 때는 또 청양고추를 입가심을 해야 돼요. 자, 잔을 들으시오. 잔 있으시면. 짠! 와, 조합을 지금 조합을.
미리 세 잔 때려버려야지. 와, 진짜 해장라면 진짜 맛있네. 진짜 맛있구만. 짠, 짜잔, 짠, 짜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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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자, 잔을 들으시오. 잔 계시면. 짜잔. 아, 김영훈님 안녕하세요. 오셨네요. 아이고. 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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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 아이고, 김영호님께서는 지금 풀로 저희 영상을 보시고 댓글 다시던데. 감사해요. 아, 달맞이 꽃님, 제가 지금 한시 하고 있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홀장사 하다가 지금 배달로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배달하면서 우리 여기 방송하면서 우리 구독자님들하고 소통하려고 이게 실시간 하고 있는 거예요. 너무 재미져요. 김영호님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예, 저기 네이버에 광주 북구 운암동 덕이네 맛집 치면 저희 가게 예전에 홀장사 했던 거 거기 정보 나오거든요. 그렇게 반찬이 나갔어요, 많이. 그리고 지금도 그렇게 반찬 많이 드리고 있어요, 고객님들한테. <laughs> 이게 보쌈 봐봐, 이렇게 쫄깃쫄깃하죠? 자, 보쌈 한번 먹어볼게요. 착 올려, 여기다가.
마늘 넣고 청양고추는 그냥 넣어버려야 돼요. 이거를 갖고 야 그래갖고 이제 안주가 좋은 게 또 한 대 또 때려버려야 돼. 또 안주 좋을 때는 때려버려야 돼. 무조건 때려버려야 돼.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달려보자고. 이. 짜잔! 이민아니 짠! 고마워 내 동생. 아, 매운 거 좋아하세요? 씹어 먹어보라. 나는 막 청양고추도. 기가 막혀본다 이게. 응? 응? 자, 쌈을 참 맛있게 드시네요. 침만 흘리고 있어요. 이민아님, 내 동생, 어찌하실까 참말로. <laughs> 응, 피꼬막, 새꼬막. 이게 삶을 때 꼬막은 이렇게 피가 이렇게 조금 약간 보여야 돼. 갖고 탱글탱글해야 돼. 그래야 겁나 맛 나와버려. 이런 거는 또 팩 삶아보면 안 된다는 게. 아구매 맛있는 거 참말로. 나 너무 좋아해 이거를. 와사비 막 찍어갖고. 이거 저렴하거든요. 이거 한번 드셔봐 해갖고. 와, 진짜 맛있네. 다들 식사하셨어요? 다들 식사하시고 오신 거예요? 지금 9시 50분인데. 살 빼야 되는데 군침이 돌아서 미쳐버리겠는데요. <laughs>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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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아, 엄청 좋아해. 아이고, 꼬막은 진짜 사랑이죠?
다들 식사하시고 오신 거예요? 다들 저만 먹고 있는 거예요? 사랑이지요. 짜잔. 아, 술도 만나불고 겁나 만나보는 게. 와. 이모 너무 멋져 그래. 앨리스님 반가 반가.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오시느라고 고생하셨어요. 환영합니다. 꼬막 맛있단 게 요즘 꼬막 저렴하니까 여름 되기 전에 사갖고 드셔봐. 겁나 만나본단 게. 네. 고마워 내 동생. 으 참말로. 까뚱이. <laughs> 이렇게 쭈꾸미는 작은 거 사가지고 통째로 모아야 돼. 사정에서 주워 모아버려야 돼 갖고. 그런 의미에서 쭈꾸미랑 한 잔 짜잔. 오케이 바리. 그래야지 그래야지 먹어야 돼. 우리 동생이 뭐라면 먹어야 돼. 짠. 기영호님 감사해요. 기영호님은 여성분이시죠? 그죠? 여성분이시죠? 호구조사 호구조사. 짠 짠. 좋아 그래 지금 겁나 좋아 그래. 김영호님 감사해요. 김영호님 여성분이시죠? 호구조사 호구조사. 그래 빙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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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고. 감사해요. 오늘 계속 영상 보신 것 같더라고. 진짜 너무 뵙고 싶었어요. 진짜 고맙습니다.
그렇게 맵진 않은데 약간 매워 나는. 이거 봐봐, 색, 겁나게 주통만 한 것이 겁나게 또 맵거든. 이런 것들이. 큰 것들은 속이 텅텅 비었는데 이렇게 짝짝만 해갖고 이거 봐봐봐. 때려도 그냥 피 한 방울 안 나오고 생긴 청양고추 있잖아. 이런 것들이 겁나게 매워버려. 조금 주통만하게 생긴 것이. 근데 이번에는 비닐하우스에서 노지 그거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맵지는 않아. 살짝 얼큰 조금 맵다 이렇게. 근데 여기는 안 매운데 여기 끝트리가 겁나게 매워본단 게. <coughs> 봐봐, 맵단 게 칵. 이가심. 동생 미나야, 맵단 게 칵. 두통만한 것이 겁나게 매워. 작은 것이 겁나 맵단 게. 그리고 정화시켜야 돼. 겁나게 매워. 이건 좀 제대로 걸려붙구만 매워. 아까는 까딱까딱하니 매웠는데 방금 내가 이미나님이 안 맵다 해갖고 내가 먹었는데 그거 진짜 진짜 매워버렸다. 정화시키는 중이야. 언니 먹는 걸 보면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드시니까. <laughs> 이게 그렇게 맵진 않은데 재주 없으면 하나씩 좀 진짜 매운 것이 있더라고. 동만하게 생겨갖고. 보쌈 먹어요? 보쌈 먹어야 돼. 꿀팁 하나 갖다 드릴게. 가르쳐드릴게. 보쌈을 삶을 때 그냥 막 삶지 말고 한번 깨끗이 씻어갖고 식용유 살짝 덮쳐가지고 살짝 밖에를 코팅 시키듯이 살짝 이렇게 구워요. 그러면은 보쌈 삶았을 때 혹시 삶았는데 썰 때 막 고기가 부서지거나 막 그러신 분들 혹시 계시죠? 그러면은 이렇게 나처럼 하면은 육즙도 살아있고, 여기 끄틀 있잖아요. 끄틀이 보쌈 끄틀이가 이런 데가 늘렁늘렁 해갖고 막 나도 비지 이런 거 먹으면 막 기분 나쁘게 좀 나쁘게 있어. 그럴 때가. 근데 이렇게 해서 해보면은 맛있다니까. 이렇게 한번 드셔보라고 진짜. 이제 보쌈 삶을 때는 자기가 원하는 거 된장 넣고 뭐 막 하고 싶고 막 콜라도 넣으신 분도 있고 하는데 본인이 넣고 싶은 거 넣으시고 간도 본인이 다 입맛이 다르니까 해가지고 한번 초벌 작업 해봐. 진짜 거짓말 아니다 이게. 그러면 이렇게 쪼개쪼개쪼개 해본다니까 이게.
썰 때 이렇게 막 부서진 사람 있잖아요. 부서지고 이게 여기 비계 부분이 막 또 느글느글해져. 너무 오래 삶아보면. 그러니까 압력 빨리 드시고 싶다 그러면 압력밥솥에다 하면 되고, 근데 이제 또 이제 그냥 했을 때는 중간에 이렇게 구멍을 막 만들어 놔. 구멍을 이렇게 뽕뽕뽕 뚫어 젓가락으로. 그러면은 그 구멍 사이에 공기가 들어가서 금방 익거든요. 맛있게. 삶기 전에 잠깐 그 식용유 넣고 이걸 한번 살짝 약한 불에 살짝 살짝 익혀봐봐. 진짜 거짓말 아니야. 진짜 이모가 왜 저런 말 한가 하고 먹어보면 보쌈이 삶아놓고 놔둬도 썰 때도 쫄깃쫄깃하니 맛있다니까. 그거 어차피 이렇게 삶아놔도 또 구우면 이게 기름이 나와. 이게 기름이 나온다고. 겁나게 나와버려, 기름이. 그러니까 어차피 기름이 나와도 기본적인 초벌 작업하면서 또 그 기본적인 기름을 조금 빼주면 건강에 좋잖아. 근데 탱탱하다니까. 이거 봐봐. 응. 아, 이거 먹어도 돼. 맛있는 게. 응. 부서져. 한번 해주셔봐. 겁나 맛나본단 게. 언니 영상 보고 저 파김치도 담궜는데 괜찮아요? 이민아님? 파김치 맛있어. 간단하게. 나는 솔직히 말해서 장사를 한 19년 했지만은 이가 저거 육수 빼고 막 하면은 깊은 맛이 나고 하니까 맛있긴 하는데, 요즘 세상에 바쁘게 살고 얼마나 서로 진짜 막 정신없게 산 사람 많잖아요. 집에서 누가 할랑하게 집에서 노는 사람 없고 예전처럼. 그러면 직장생활하고 일 갔다 오면은 또 애들 신랑 밥 챙겨줘야 되고 그런 주부님들 많잖아요. 그러면은 간단하게 최대한 간단하면서도 맛있고 건강한 음식을 해야 하기 때문에 나는 그 레시피를 만든 거야 나는.
그거 먹는다 해서 죽도 않고, 또 사람마다 어떤 음식에 대해도 100이면 100, 10이 10, 이게 다 맞은 건 아니에요. 자기 입맛이 달라. 같은 부부끼리 살아도 신랑하고 나하고는 입맛이 다르든, 나는 싱겁게 먹으면 신랑이 약간 짜게 드시고, 또 조미료 맛이 너무 좀 좋아하시면은 나는 조미료 맛을 별로 안 좋아하는 스타일이고, 밋밋하니 그냥 담백한 걸 좋아하는 스타일이고, 그러다 보니까 서로 성격도 안 맞아도 맞출 수 있지만 입맛은 맞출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각자 따로따로 먹어요. 이게 우리 신랑은 이걸 싫어해. 이렇게 피찌진한 거를. 나는 이걸 좋아하고, 신랑은 또 꼬막 조그만한 거. 그런 거, 이 푹 익혀갖고, 이런 거 양념장 만들어갖고 드시는 거 좋아해요. 그러니까 제 신랑은 또 이거 해서 드리고, 나는 이거 먹고. 이게 우리는 항상 밥을 먹을 때도 같이 입맛이 다른 부분이 있으니까, 이렇게 따로따로 이렇게 먹을 때도 있어요, 서로. 내가 좋아하는 음식 만들고, 신랑이 좋아하는 음식 만들고, 또 같은 좋아하는 음식이면 또 같이 먹고, 그래요. 같이 사는 부부들도 입맛이 다르고, 같은 또 내 뱃속에 난 내 자식들도 성격도 다르듯이 입맛도 다 달라요. 이게 많은 사람들 입맛은 맞출 수는 없지만은 먹어보고 괜찮다 하면은 드시는 거고, 아, 이 사람이 이거 맛있다 하네 그러면 다 100% 맞는 건 아니지. 사람마다 다 살아온 환경도 있고, 또 항상 자기가 먹어왔던 그런 어떤 음식의 그 있잖아요. 막 새콤한 거 좋아하면은 막 새콤한 걸 좀 더 넣으면 되는 거고, 근데 나는 새콤한 걸 별로 안 좋아해. 그러면 안 넣으면 되는 거고, 나는 겉절이에는 절대 새콤한 걸 안 좋아하니까 새콤한 걸 안 해요. 레시피도 식초나 이런 걸 안 넣습니다. 식초는 나는 솔직히 말해서 초장 이런 거 있잖아요. 막 그 국수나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새콤달콤한 국수나 막 이런 거를 내가 넣는데, 이 겉절이에는 새콤달콤 식초 절대 안 넣어요. 겉절이는 본연의 그 맛, 그 맛을 좋아하기 때문에 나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저는 겉절이를 레시피 뺄 때도 절대 식초를 안 넣어요. 무는 무 생채의 무 맛에 어떤 본연의 맛을 느끼고 싶고, 또 배추, 그 뭐야, 막 상추나 막 이런 배추나 이런 것도 이런 거, 이 기본의 향을 느끼고 싶지, 식초를 넣어버리면은 이 담백한 맛이나 달짝지근 맛이 사라져버려. 저기 참말로 말 잘하네, 우리 언니. <laughs> 아니, 근다고 언니. 10분 말 만나죠. <laughs> 근데 식초 좋아하는 사람들은 또 식초 이렇게 새콤달콤한 걸 좋아하시는 분도 있어. 뭐 그걸 막 넣으시면 되는 거고. 이게 사람마다 다 취향이 다르니까 이게 맞다 답은 없어요. 왜 이 사람은 이렇게 해서 하고, 그게 몰랐던 사람들, 아, 새콤달콤한 거 좋아하면은 이렇게 넣고 식초 조금 넣으면 이 맛이 나오구나 이러고, 또 새콤달콤 맛을 안 드고 싶다 그러면은 안 넣으면 되는 것이고, 그렇게 하는 것이지, 아무리 전문가고 완전히 유명한 셰프님이 음식 레시피 뺀다 해도 그걸 따라 한다 해서 다 맞지는 않아. 맞는 사람도 있다 이 말이죠. 근데 안 맞는 사람도 있다 이 말이죠. 그리고 내가 내 음식을 레시피를 뺀다 해서 다 맞지는 않다 생각을 해요. 100이면 100. 꾸준히 식초파라잖아. 이게 언니 같은 사람은 무조건 식초를 넣어야 돼. 그래서 나는 식초파가 아니기 때문에 나는 또 안 넣고. 근데 그런 거죠. 그리고 쪽파 같은 경우도 이게 쪽파가 맛있느냐 안 맛있느냐 따라서 또 똑같은 레시피를 빼도 그 맛이 또 다르고, 배추도 여름 배추면은 또 여름 배추가 또 맛이 없거든요. 그러면 똑같은 레시피 정량을 한다 해도 그 맛이 또 안 날 때도 있고, 그 제철의 음식이 다 있어요. 음식이. 무도 여름에는 또 수분이 다 빠져가지고 껍데기가 두꺼워가지고 껍데기를 안 깎으면 안 돼 하고 안 깎고 막 바로 해버리잖아요. 그러면은 지푸라기 씹는 것처럼 막 먹다 보면 막 그래. 부드러운 맛이 없어. 여름에는 무조건 무는 다 깎아야 돼. 가을 무는 연하니까 안 깎아도 되고요. 그죠? 저도 장사해보니까 그러더라고요. 자, 잔을 들으시오. 푸른 향기님 고마워요. 짠. 우리 사랑하는 사람들이 다 돌아왔고 기분이 겁나 좋아 본디. 푸른 향기님 반갑습니다. 자주 놀러 오세요. 자, 피꼬막, 새꼬막. 나는 본연의 맛을 좋아해. 성격이. 언니 고마워. 짠. 향기님 고마워요. 파김치 담을 때도 그냥 딱 이렇게 소스를 만들어 놓고 한 줌 딱 집어 갖고 대가리 먼저 딱 잡아 갖고 양념에다가 딱 대가리 막 묻혀. 대가리 먼저 사정없이 조사. 그래갖고 이렇게 쑥 해갖고 이렇게 딱 넣고 한 줌 딱 집어갖고 대가리 한번 딱 집어넣어 갖고 양념을 먼저 대가리를 많이 넣어. 그래갖고 이렇게 살짝 살짝 해갖고 탁 넣고 이렇게 무치면 얼마나 편한데. 막 넣어갖고 이렇게 버무려면 힘들단 게. 내가 그 파김치 담을 때도 식당에서 일할 때도 손님들 막 식사 대접할 때 아침에 만들 때는 엄청 많이 만들잖아요. 그러면은 그렇게 해갖고 딱 집어넣고 소스 만들어 놔고 파김치 딱 씻어갖고 딱 놔. 그러면 한 줄 딱 집어. 대가리를 잡아. 그래갖고 머리를 막 버물려. 이쁘게 버물려. 양념을 거기다 쳐 박아버려 갖고 이렇게 해갖고 딱 넣고 하나 딱 집어갖고 또 머리 빡 박아갖고 그래갖고 탁 넣고 겁나 맛남나게. 매! 언니 준동이 왔다. 안녕냐.
언니 바쁘신데 오셨어요 오늘? 쫀득이언니, 꾸지 언니, 쫀득이언니 왔다. 미나야, 쫀득이언니 오셨다. 언니, 우리 집 대빵 언니 오셨네. 참 쉽죠, 이? 그죠? 그렇게 하면 편해. 못 한다고 놔둬갖고 대가리 막 양념 버무리고 뭐 할 필요 없다고. 양념 소스 딱 만들어갖고 이렇게 해갖고 딱 집고 딱 집고 이렇게 하면 깨끗해 한단 게. 그리고 파김치는 거기서 거기고 다 자기 입맛에 따라 달라. 그리고 젓갈이 싫은 사람, 젓갈 안 넣는 사람도 있고, 또 젓갈 좋아하시는 분 젓갈 좀 더 넣고, 더 좋아하는 사람 젓갈 쳐 넣은 사람도 있고, 사람마다 입맛이 다른다고. 그러니까 이게 정답이란 건 없어요. 어떤 사람이 음식이 뺐는데 저 사람이 그 음식이 다 맞다라 할 수 없다 이 말이지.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해보고 이게 맛있네? 그러면 그 음식 그렇게 만들면 되는 거고. 그래요. 또 이제 11시 됐으니까 자, 우리 꾸준이는 또 신나게 또 틀어놓고 또 청소하신다 하니까 채팅 못 하시고, 또 다음에는 또 우리 또 재미나게 또 노는 날을 또 기약하면서 또 여기서 또 마칠게요. 다들 또 내일 또 출근해야 되니까 여기서 또 제가 또 마무리해야만이 가시니까는 다들 오늘도 고생하셨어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을 다시 해볼게요. 김영호님 또 다음 주에 또 봬요. 우리 이민아님 고마워. 고마워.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미나야 고마워.